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수리논술 지원 중에서 의약학 계열에 관해서 관심 있는 학생들이 꼭 알아둘 내용 위주로 설명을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약학 계열 논술대학은 의예과가 열세 곳, 약학과가 열세 개, 치의예가 네 개, 한의예가 두 개에서 중복된 것까지 포함하면 총 스무 개 대학에서 의예, 약학, 한의예, 수의예, 치의예를 선발을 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한양대의예, 단국대의예, 이화여대의예, 덕성여대약학, 경북대 약학은 올해 처음으로 신설된 대학입니다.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 의약학 계열의 수능 최저, 출제 경향, 교과 반영 방법 이런 것 등에 대해서는 이미 텍스트로 잘 설명해 놓은 내용도 있고 유튜브로 찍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 먼저 이 부분이 궁금하신 분은 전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되고, 오늘은 그런 기초적인 지식을 안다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학생이 의약학 계열을 지원할 수 있고 어떻게 준비하면 되고 이런 내용 위주로 설명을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와 작년이 다른 점은 의예과가 천육백 명 정도 작년에는 증원해서 뽑았고 올해는 그 인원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모든 전형에서 의약학 계열에 지원하는 건 작년보다 훨씬 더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의약학 계열은 정시로 어느 정도 되어야 갈 수 있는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모든 의예과는요, 국어, 수학, 탐구의 백분위 평균으로, 이 백분위 평균은 완전 정확한 지표는 아니지만 현재 팔월 시점에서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지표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의예과는 최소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정시로 의예과를 갈 수 있고, 이때 수학 백분위는 구십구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수학 원점수는 구십육 점 정도 이상을 맞아야 의예과를 정시로 갈 수도 있고, 약학 같은 경우엔 동국대 약학이 구십칠 점 이오 퍼센트, 수학 백분위가 구십팔, 수학 원점수는 구십이 점이고, 서울대의 수학교육과가 구십육 점 이오에 수학 백분위 구십팔, 수학 원점수 구십이 점 정도고, 서울대 공대 중하위권 학과라 해도 국수탐의 백분위로 구십오 퍼센트는 조금 넘어야 서울대를 정시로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이고, 비교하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덕성여대 약학이나 숙명여대 약학 모두 구십칠 점 오 퍼센트로 서울대 정시로 공대를 가는 점수보다 무조건 높습니다. 고대 세종 약학은 조금 떨어져서 구십사 점 구일 퍼센트 정도, 수학은 구십칠 퍼센트, 원점수로는 팔십팔 점 이상 맞으면서 다른 과목도 잘 봐야지 정시로 이런 대학의 학과들을 갈 수 있죠. 그런데 의약학 계열을 논술 전형으로 가려면 정시로는 과목별 불균형이 있거나 어떤 과목이 점수가 낮아서 국수탐의 평균으로는 구십칠, 구십육, 구십팔 이렇게 나오지 않는데 수학을 똑소리나게 다른 과목보다 탁월하게 잘하는 학생이라면 논술로 지원을 할 수 있겠죠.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정시로 의약학 계열을 가는 것보다는 논술로 가는 학생은 다른 과목이 조금 더 처지더라도 수능 최저를 충족하면서 정시로 가는 수학 점수보다는 훨씬 더 논술을 잘해야지 이런 대학에 지원하고 합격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확률과 통계나 기하까지 포함하고 있는 의약학 계열은 그만큼의 확통 기하도 미적분처럼 백분위 구십팔, 구십구 정도의 완벽성을 가지고 있어야 이런 대학에 지원하고 합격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것이 의약학 계열의 경쟁률의 평균은 이백 대 일에서 이백오십 대 일 정도예요. 그리고 작년에 아주대 약학 같은 경우에는 팔백팔십 대 일이 넘었습니다. 팔백팔십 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 정도의 어려운 정도니까 아무나 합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죠? 자, 그 다음에 수능 최저 맞출 수 있어요. 여러분이 구월 삼일 날 구월 모의평가를 본 다음에 수시 원서를 쓰겠죠. 지금은 유월 성적이 여러분이 가진 최신 성적이고, 다행히도 구월 평가원 시험을 본 직후에 예상 여러분의 성적을 가지고 최저학력 기준을 맞췄는지를 가지고 쓸 수 있는데, 의약학 계열은 수능 최저가 제법 빡빡합니다. 삼 합 오가 가장 낮은 조건이고요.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세 개 각 일 등급, 중앙대 의예 같은 경우에는 사 합 오 이렇게 수능 최저 자체가 이미 의약학 계열의 정시 수준보다는 약하지만 세요. 중앙대 의예 같은 경우에는 사 합 오라면 여러분이 구월 모의평가에서 한 사 합 육 정도 맞췄다? 그러면 구월 이후에 준비를 잘해서 사 합 오를 맞출 수 있겠구나 이런 기대를 할 수 있지만 사 합 육, 사 합 칠, 사 합 팔 이렇게 내려간 학생이 중앙대 의예과를 쓴다는 것은 거의 확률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여섯 장을 썼다가는 수능 이후에 여섯 장을 시험 보러 갈 기회도 없이 다 떨어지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의예과의 수능 최저를 충족하는 비율이 백 명이 지원한다면 많아야 한 십칠 퍼센트, 열일곱 명 정도가 최저를 충족하고, 대부분의 학생은 수능 최저를 충족 못해서 시험에 응시할 기회마저 없다는 사실을 의약학 계열에 지원한 학생들은 꼭 알아둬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구월 평가원에서 수능 최저를 충족했거나 아니면 한 칸 정도 모자랐을 때 쓰고, 그것도 수학은 무조건 일 등급이 나오는 상태에서 써야 돼요. 저희 학원에 의약학 계열 문의하면서 수학은 이 등급인데 약학을 써보고 싶답니다. 사실상 거의 확률이 없다고 보고, 수학이 일 등급 나오는데 의예과 써도 되냐는 질문을 참 많이 받는데요. 수학 일 등급은 수험생 중에 사 퍼센트죠. 오십만 명이 수능을 응시한다면 대략 이만 명 정도가 일 등급에 해당되는 점수고, 사 퍼센트는 분명히 좋은 성적이긴 해요. 그냥 일 등급 하면 느낌이 일 등 같은 느낌이 살짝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의약학 계열은 정시로 의약학 계열을 못 가는 학생이 수학을 똑소리나게 잘해서 지원하고 합격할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전제를 생각해보면 일 등급 맞았다고 의예과를 지원할 정도는 아니에요. 일 등급을 맞아도 건대를 지원하는 학생도 있고 중앙대 일반 자연계열을 지원하는 학생도 있고 더 안정권으로 쓰려다 보니까 서울과기대를 수학 일 등급으로 쓰는 학생도 있습니다. 같은 일 등급을 가지고 평가하는 학생에 따라서 더 많은 기대를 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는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의약학 계열에 합격하는 정도의 학생이라면요, 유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원점수로 최소한 구십이 점 이상, 구십육 점 이상을 맞으면서 수학 모의고사를 보면 거의 대부분 맞고 킬러 문항도 맞추거나 아깝게 틀리는 정도의 수학 실력을 가져야지만 의약학 계열의 논술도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일, 이 등급을 왔다 갔다 하거나 겨우 팔십사 점 일 등급 정도 맞은 학생이 의예과를 지원한다는 건 사실상 확률이 너무 낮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기대를 하는 학생들 중에서는 의예과를 써보겠죠? 근데 나중에 합격자 발표할 때 보면 제 말이 맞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거예요. 다음은 대학을 건너뛰지 마라. 우리나라의 대학을 학과별로 쭉 순위를 세우면 의예과, 치의예, 그리고 수의예, 한의예, 약학 또는 약학, 한의예 뭐 요런 느낌으로 있고, 그 다음에 서울대, 공대 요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런데 제가 예시를 하나 가져왔어요. 요런 정도의 성적을 거뒀어요. 수학은 구십육 점에 아주 잘하는 일 등급이에요. 수학만 보면 아주 탁월하지만 국어나 탐구 일, 이를 보면 이 전체를 조합해서 갈 수 있는 대학은 중앙대 중하위권 정도의 학과를 갈 수 있을랑 말랑하는 그런 학생이에요. 이 학생 의예과 논술을 쓰고 싶겠죠. 나 삼합사 충족했고 수학도 잘하니까 의예과 한번 써보자. 배짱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 학생은 중앙대 중하위권 정도의 학과를 갈 수 있고, 이 학생의 위에 있는 대학은 한양대, 서강대, 성균관대, 연고대, 서울대까지 이외에 대학들이 촘촘하게 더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학생이 만약에 의약학 계열의 원서를 쓰고 떨어진다면 이 학생이 실제로 이 정도 수능 점수를 획득했다면 중앙대 정도를 가는 학생이 될 거고, 연고대, 서강대, 성균관대까지 썼다면 그 중에 대학을 합격하면 중앙대보다 결국은 잘 간 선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목을 대학을 건너뛰지 마라고 하는 것은 실패했을 때 너무 큰 손실을 보게 위험하게 초상향으로 여섯 장 쓰지 마라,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최저는 되지만 무리예요. 이 A 학생은 숫자는 굉장히 좋죠. 수학만 빼고 다 일 등급이니까 이 학생은 모든 대학의 수능 최저를 다 충족합니다. 다만 수리논술의 경우에는 수학 이 등급 끝에 걸린 칠십육 점이기 때문에 이 학생은 상위권 대학 어디도 논술로 합격하기는 힘든 학생이에요. 반대로 B 학생은 이 등급이 세 개나 있고 일 등급이 두 개니까 숫자의 구성으로는 얼핏 보기에는 A보다는 더 안 좋아요. 근데 수학을 탁월하게 잘해요. 이 학생은 정시로 연고대 정도의 학과는 대부분 갈 수 있고 서울대도 잘하면 중하위권 학과를 갈 수 있는 학생이에요. 이 학생은 의약학 계열을 마음껏 지원해도 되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A 학생은 상위권으로 지원을 할 게 아니라 논술 전형을 수능을 못 봤을 때에 대한 보험 성격으로 간주해서 그렇게 낮춰 지원하는 게 훨씬 합리적이다. 그런데 만약에 구월 평가원 이후에 안정적인 성적을 기대한다, 기대할 수 있다면 이 학생은 A 학생은 약대 정도까지 지원하는 건 나쁘지 않다. 그래서 마지막 얘기는 수학 원점수가 어느 정도일 때 어느 정도 기대하면 좋으냐 한번 정리해 봤는데, 확통기하를 잘하고 논술 준비 많이 했어요. 원점수 구십육 점 이상이면 연대 치의예 약학, 한양대, 중앙대 의예과 정도 쓸 수 있고, 구십이 점이면 중앙대 약학, 연대미래의예, 단국대 의예 치의예, 팔십팔 점이면 고대 세종 약학 정도를 쓰는 게 적당하다. 확통만 잘하고 논술 준비 많이 했어요. 카톨릭대 의예 약학 쓰면 된다. 카톨릭대 의예 약학이 기하가 빠졌죠? 기하만 잘하고 논술 준비 많이 했어요 하면 부산대 의예 약학 한의학인데, 부산대는 지역인재 전형이니까 자격 조건이 되는 부울경의 학생들만 쓸 수 있고요. 확통기하 기본 알고 논술 준비했어요. 경희대 의치한약, 과탐 논술이 있으니까 물화생의 원과 투 과목까지 공부한 학생이어야 되겠고요. 이화여대 의예 약학, 건대 수의예가 구십이 점 정도, 동국대 약학이면 수학 원점수로 팔십팔 점 정도, 미적분까지만 할래요? 논술 준비했어요? 숙명대 약학이면 구십이 점 정도면 써볼만하다. 미적분까지만 했는데 논술 준비 안 해봤어요 라고 하면 이런 대학을 쓰는 게 좋다. 이유는요, 미적분까지만 하고 논술 준비를 안 해본 학생은 수능 이후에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대학이어야 되잖아요. 이 대학들은 최소 칠, 팔 일 또는 십오 일 정도의 이상의 시간이 있는 그런 대학이고요. 수학 원, 투까지만 할래요는 성균관대 의예 약학이고, 이런 이유 때문에 성균관대 의예 약학은 경쟁률이 보통 사백 대 일을 넘어가는 수준의 학생들이 지원하고 합격을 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다 보니까 다소 현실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수학을 정말 잘하고 좋아하고 확통기하까지 잘하거나 아니면 미적분의 기본 이론과 증명까지 잘할 수 있는 학생이라면 다른 과목이 조금 약해서 정시로 지원하지 못할 때는 논술이라는 매력적인 카드가 한 장 더 있는 좋은 전형이 되겠고, 지금 팔월의 현 시점에서는 의약학 계열을 지원하고 싶은 학생들은 정시로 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정시로 의예약학을 간다는 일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논술 준비는 심화 수학을 조금 더 한다는 느낌으로 준비하면 그렇게 부담되진 않거든요.
정시로 의예약학을 가겠다라고 공언했다가 수능 최저만 간당간당하게 맞춘 학생들은 갑자기 논술하겠다고 달려듭니다. 근데 수능 이후에는 조금 많이 늦어요. 지금 정시로 완벽하게 갈 수 있다고 자신한 학생이 아니고 불안불안한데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라면 보험이라 생각하고 논술 공부를 시작하면 지금부터 공부를 해도 삼 개월 수능 전에 할 수 있고 수능 이후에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합격 확률을 많이 높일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하고 그렇게 저희 학생들도 많이 합격을 실제로 했습니다. 오늘은 의예약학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